모방은 인류가 되기 위한 첫 단계다. 모방은 독창성의 출발점이다. 뛰어난 모든 이들을 모방하라. 그리고 새롭게 조합하라. 로버트 그린 모든 인류는 모방으로 시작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투자를 가장 잘하는 워렌 버핏은 벤자민 그레이엄의 투자 방식 위에 자신의 방식을 세웠습니다. 인도의 워렌 버핏이라고 불리는 모니시 파브라이는 워렌 버핏과 찰리 먼거의 투자 방식 위에 자신의 방식을 세웠습니다. 그 어느 대가들도 스크래치부터 자신의 방식을 만들진 않았습니다. 선조들이 세운 기술과 지식 위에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쌓은 거죠. 때문에 우리도 선조들이 쌓은 지식과 기술을 레버리지로 사용해야 됩니다. 특히 현대에선 지식의 습득 비용이 그 어느 시대보다 낮으니까요. 모방이 중요한 또 다른 이유는 우리가 무언가를 배우기 위해선 기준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부모를 기준 삼아 모방을 해왔습니다. 부모의 행동을 똑같이 따라하면서 문화와 언어를 배웠죠. 성공한 사람들이 나만의 멘토를 찾고 롤모델을 찾으라고 하는 이유도 그 때문입니다. 분야에 상관없이 최소한의 기초 지식을 쌓은 후엔 내 분야의 최고라고 생각되는 나의 롤모델을 찾는 게 내가 성장하기 가장 빠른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직접적으로 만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미 그들의 정보와 지식은 책과 인터넷에 넘쳐나니까요. 인도의 워렌 버핏이라고 불리우는 모니시 파브라이는 Framework를 I am what you might call a shameless cloner. And I think it would be quite foolhardy in the investment world to not ride on the shoulders of giants. I think a lot of smart people, many of them dead, have done a lot of heavy lifting. And to try to sit down and create everything by yourself nobody is that smart so ben graham put some frameworks in place uh warren buffett has built on that framework quite significantly and others will build beyond that and uh, i think if if i were to focus on graham buffett and munger especially munger i think that's a tremendous uh Uh, 저는 롤모델을 기준삼아 그들을 모방하는 게그 어느 방법보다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채널을 만든 이유이기도 하죠 저는 샘 알트만, 네발 레비칸트, 일론 머스크 같은 대가들처럼 사고하고 판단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그들의 사고모델 그리고 비즈니스 모델을 내 비즈니스에 내 생활에 어떻게 적용시킬지 항상 영상을 만들고 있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롤모델을 무작정 뺏기라는 소리는 아닙니다 내 독창성에 재료가 될 만한 진짜 질 좋은 재료들을 모라는 얘기죠. 그 요리가 사고 모델이 됐든 비즈니스 모델이 됐든 뭐가 됐든 말이죠. 딜볼트의 저자 스코 다담스도 여러 가지 분야에서 자신의 재능을 조금씩 늘려서 성공한 예 중의 하나입니다. Um, you may have noticed that I am not a good artist. Uh, I'm a mediocre artist at best. Um, I never took a writing class. Um, I can get my points across fairly clearly, but I'm not a great writer by any stretch of the imagination. If I have a party in my house, I'm not even the funniest person in my own house. All right, I'm funny enough, but I'm not the world-class funniest person who ever lived. I know a little bit about business, but obviously you can see from my 36 failures, I don't know a lot about business. I'm not the best business person in the world, but when you combine those four 어떤 분야에서 최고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다양한 분야를 경험해 보고 그중 내가 흥미가 가는 분야를 쫓으면 됩니다 내가 흥미가 가는 분야의 대가들을 모방하고 지식을 쌓다 보면 어느새 그 지식들이 이어져서 나만의 독창성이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순간 나만의 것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리고 그건 그 어떤 게 됐든 누구도 경쟁할 수 없을 겁니다. 그 누구도 나와 완벽하게 똑같은 흥미를 갖고 있진 않으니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바